안녕하세요. 오늘은 60대 분들이 자주 즐기는 음식 중에서 건강에 좋지 않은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튀긴 음식입니다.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튀긴 음식은 60대 분들 뿐만 아니라 모두가 즐기는 음식이죠. 특히 감자튀김이나 치킨은 바삭한 식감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온으로 튀긴 음식은 트랜스 지방이 생성될 수 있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습니다. 구운 음식 대신 찜 요리로 대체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는 가공 스낵입니다. 과자나 감자칩 같은 가공 스낵은 60대 분들이 자주 찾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은 나트륨과 인공첨가물이 많아 고혈압 등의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달콤한 과일을 즐기시는 것이 어떨까요? 세 번째는 젓갈 또는 김치 같은 소금에 절인 음식입니다. 김치는 한국인에게 필수 반찬입니다. 하지만 나트륨 섭취가 과도할 경우 고혈압과 신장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되도록 저염식 반찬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60대와 모든 연령층이 즐깁니다. 지금은 100세 시대입니다. 지금이라도 최대한 건강하게 준비해야 손자들이 성인이 되고 결혼을 할 때 축하해 줄 수 있어요.